사순절 11번째 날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9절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아멘. 오늘 하루가 다 지나기 전에 식구들에게 칭찬 한마디 해보면 어떨까요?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말 한마디는 커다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곳에 가서 중재자의 역할을 못한다 할지라도 집에서 작은 칭찬과 미소를 보여주거나 자녀들의 말에 귀를 기울여 주거나 내 주장만이 아닌 상대방의 마음도 한번 살펴본다면 우리의 가정은 더욱 화목하고 평화로운 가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예수님이 주신 산상수훈 가운데 한 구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가져야 할 모습으로 이 땅에 평화를 이루면서 살아가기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사실을 입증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평화를 이루시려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사탄이 죄를 우리 마음에 심어놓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깨졌습니다. 하나님과의 평화를 깨뜨렸습니다. 평화가 사라진 그 자리에는 오직 욕심과 분노와 다툼만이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오직 자신의 욕심대로만 살아가려고 하고 자신의 목적만 이루려는 그런 세상이 되었습니다. 이런 삶에 익숙해진 세상은 저마다 자신만의 목적과 편리만을 생각하고 사랑과 용서와 평화 대신 증오와 정복이 지배하는 세상으로 변질되었습니다. 그 결과 전쟁의 소식은 매일의 뉴스거리가 되었고 가정의 파탄과 이웃과의 충돌로 끔찍한 사건과 사고의 소식이 매일같이 들려옵니다. 어쩌면 나 자신도 모르게 그런 가슴 아픈 현상의 중심에 우리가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세상을 다시 처음 에덴의 동산과 같은 곳으로 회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죄의 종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을 용서하시고 다시금 하나님과의 평화를 이루시려고 그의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평화를 만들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셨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희생제물이 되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무시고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평화를 회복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진정한 평화의 주체로서 본을 보여주셨고 우리에게도 동일한 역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고 상처를 받기도 하면서 지냅니다. 가족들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고 가족에게 상처를 받기도 하고 교회에서 교인들에게 나도 모르게 상처를 주기도 하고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상처를 준 것은 기억하지 못하는데 상처를 받은 것은 기억합니다. 그리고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을 용서하기란 정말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상처를 안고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바람을 멈출 수 있는가? 없다. 하지만 풍차를 만들 수는 있다. 파도를 멈출 수 있는가? 없다. 하지만 배의 돛을 조정할 수는 있다. 상처를 받지 않을 수 있는가? 없다. 하지만 용서하는 법을 배울 수 있다. 용서는 자신에게 관대하지만 상대방에는 까다롭습니다. 쉽게 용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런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우리의 마음에는 더 깊은 분노가 자리 잡게 되고 우리의 마음과 언어와 행동에 좋지 않은 결과만을 만들어냅니다. 이제 우리는 조금 냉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이 무엇인지 성찰하면서 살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평화가 깃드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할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리기 때문입니다. 평화라는 말은 샬롬입니다. 샬롬은 단순히 전쟁이 없는 평안한 상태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메시아를 통한 완전한 구원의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평화는 예수 그리스도와 밀접하게 연관이 있습니다. 이 땅에 오실 메시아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며 평화의 왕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평화로운 상태에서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평화를 만드는 사람에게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평화를 만들어 가라고 우리들에게 부탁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마땅히 감당해야 할 의무입니다. 이제 가정에서 먼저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 되십시다. 상대방이 먼저 평화를 만들어 오기를 기대하지 말고 내가 먼저 평화를 만들기 위해 희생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쉽지 않기 때문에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자존심을 잠시 내려놓고 먼저 다가가서 잘했다고, 수고했다고, 고맙다고 한마디 하면 어떨까요? 가정의 평화는 그렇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가정의 평화를 만들 수 있는 사람이 교회에서도 평화를 만들 수 있으며 이웃과 함께 평화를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꿈꿔왔던 평화의 나라를 위해 오늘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평화를 만들어가는 여러분에게 우리 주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항상 깃들기를 소망합니다.